지금 보시는 작물은 서리태이고요. 어, 말 그대로 서리 내린 후에 작물을 수확한다고 해서 서리태라는 그런 별칭을 가지고 있고, 보통 검은콩이라고도 불리고요. 그리고 검은콩 외피가 검은색이지만 안쪽은 또 청색이라서 속청이라는 그런 이름도 가지고 있는 작물 중에 하나입니다. 텃밭 가꾸기 하면서 아마도 가장 마지막에 수확하는 작물 중에 하나가 이 검은콩 서리태일 거예요. 서리가 내린 후에 이제 작물을 거두어 드리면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관리를 거의 못 해준 상태예요. 그래가지고 중간중간 이렇게 지주는 세웠지만 어, 끈을 둘러가지고 쓰러지지 않도록 좀 주의를 해 주었어야 되는데 그렇게 해주지 못해 가지고 지금 서리태가 쓰러져 있는 상태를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서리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어, 꼬투리가 달리게 되는데요. 어, 안을 까보게 되면 이렇게 검은 콩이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 정도 되면 수확해서 어, 털어도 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그냥 봄밭에 놔둔 다음에 꼬투리가 딸그락 소리가 날 때까지 그냥 봄밭에서 말려줄 계획이에요. 어, 다른 것들 지금 보시면 어, 늙은 호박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서리가 내리기 전에 수확을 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해 가지고 어, 우선 급한 대로 이제 늙은 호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우선적으로 걷어들이고, 이 서리태 같은 경우에는 조금 여유를 가지고선 수확을 할 계획입니다. 아마도 이 서리태 재배 과정에서 쥐가 먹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그렇지만 저희 밭 같은 경우에는 다행히도 쥐 피해는 없는 상태입니다. 보통 이 콩을 워낙 쥐들이 좋아하기 때문에 밑으로 깔려있는 이제 콩들을 이제 까먹게 되거든요, 쥐들이요. 그리고 지금 저기 보이는 늙은 호박 같은 경우에도 쥐가 엄청나게 좋아하는 작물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지만 저희 텃밭 같은 경우에는 쥐가 없다기보다는 주변에 이 들고양이들이 참 많이 이제 있어요. 밭 퇴비간이라든지 저쪽에 보이시는 게 이제 퇴비간이에요. 퇴비간에 이제 어, 퇴비를 버리게 되면 이제 들고양이들이 와가지고 먹거나 뭐 이렇게 하는 걸 제가 종종 보았어요. 그리고 해가 드는데 이제 누워 있기도 하고 뭐 이런 것들을 종종 보는데, 그렇다 보니까 이제 쥐들이 나타나는 경우를 거의 보지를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통 이제 김장배추를 이제 저기 보이는 게 김장배추인데, 김장배추도 남는 것들을 저 같은 경우는 이 공간에다가 땅에 묻어주는 편이에요. 김장배추도 쥐 피해가 이제 있을 수 있는데 묻어서 보관할 경우에 말이죠. 그렇지만 이 밭 같은 경우에는 쥐 피해가 거의 없는 편입니다. 혹시라도 쥐 피해가 많은 그런 텃밭이라고 한다면 그 밭에다가는 김장배추나 김장무를 묻어서 보관하면 조금 별로 안 좋을 수 있습니다. 어, 오늘의 주제가 이제 서리태에 대한 이야기이고, 특히나 이 시기 뭐 관리라기보다는 수확 시기에 대한 이야기가 아마 될 거예요. 어, 서리태 같은 경우에는 텃밭 작물 중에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가장 늦게 수확하는 작물 중에 하나이고, 그렇다 보니까 조금은 여유를 갖고 수확을 해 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도 저희 지역 같은 경우에도 이번 주에 된서리가 한번 내렸어요. 그렇다 보니까 어, 늙은 호박이라든지, 그리고 대표적으로 이제 된서리 맞으면 안 되는 작물 중에 하나가 김장무인데, 김장무 같은 경우에는 영하로 내려간다는 일기예보가 있었을 때 이제 최대한 빨리 수확해 주는 게 또 좋거든요. 무에 바람이 든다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서둘러 수확을 해주는 편인데, 이 서리태만큼은 어, 서리를 몇 번 맞아도 또 상관이 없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상태로 이제 말려서 털 수도 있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봄밭에 그냥 놔둔 다음에 어느 정도 꼬투리가 딸깍거리는 소리가 날 때까지, 잎이 바싹 마를 때까지 이제 봄밭에 그냥 놔둘 계획이에요. 그런 다음에 어, 좀 시간적 여유가 있을 때, 다른 작물에 조금 더 신경을 쓰고 시간적 여유가 있을 때 그때 일괄적으로 벼가지고 털어줄 계획입니다. 어, 다시 정리해드리면 서리태 같은 경우에는 조금 여유를 갖고 수확을 해 주셔도 상관이 없고요. 텃밭 작물 중에서는 아마도 가장 늦게 수확하는 작물 중에 하나일 거예요. 그리고 일괄적으로 벼가지고 들깨나 참깨 털듯이 털어주시면 되고, 물론 이제 안쪽에 이제 검은콩 자체가 크고 하기 때문에 조금 더 힘을 줘서 털어주시면 됩니다. 어, 방법적으로는 벼가지고 말릴 수도 있겠지만 봄밭에 이렇게 놔뒀다가 잎이 누렇게 변하고 꼬투리가 어, 누렇게 변했을 때, 그리고 꼬투리를 건드려 보았을 때 약간 딸깍 소리가 났을 때, 이때 일괄적으로 벼가지고 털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서리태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았고요. 지금 보여드리는 밭은 어떻게 보면 좀 민망할 정도로 지금 줄뜨기 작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잘 안 해줘가지고 다 쓰러진 상태인데요. 작물의 생육 정도를 본 다음에 꼭 끈을 띄워가지고 이렇게 다 쓰러지는 일이 없도록 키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